태극기가 바람에 펄럭펄럭 펄럭이듯이 오늘도 승리하시는 모습으로. 오늘 24일 월요일이죠. 오늘 10시에 그 한덕수 우리 총리님, 네, 이번에 그 뭐야 탄핵 심판 선고가 있죠. 아마 기각 내지는 기각도 아닌 그냥 각하로 아마 오늘 그 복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승리의 도미노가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승리의 도미노가 그 속도가 이제 조금씩 더 가속화가 되겠죠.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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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두두두두두둑. <laughs> 예, 승리의 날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애국자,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힘쓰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존경하고 사랑합니다.